6월 올영 세일에 놓치면 절대 안 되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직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좋거든요? 봄웜 선생님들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제가 요즘에 진짜 맨날 쓰는 것 같아요. 진짜 가볍게 쓱쓱 바르기 좋은 글로우 립 사주신다면 바로 요겁니다. 환영합니다. 여기는 미닝 채널 미닝이에요. Good morning. 마이닝들 벌써 또 왔어요. 바로 올영세일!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번 6월 올영세일에 놓치면 절대 안 되는 웨이크메이크 신상 제품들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저 약간 컬러감이 있으면서도 힙한 느낌 나지 않아요? 지금 한 메이크업이 이 제품들 사용해가지고 해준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 메이크업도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특히 이번 웨이크메이크 팔레트는요, 봄웜 선생님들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 어떤 제품 테스트하고 있는데 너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것도 오늘 나옵니다. 꼼꼼하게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출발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출발! 가장 먼저 보여드릴 웨메 소블아 신상 컬러입니다. 25호 헬시 코랄 블러링인데요. 마잉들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아니 마잉들도 잘 아실 거예요. 웨이크메이크 하면은 근본이 바로 16구 팔레트라는 거. 그중에서도 봄웜 선생님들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게 8호의 캔디 코랄 블러링이잖아요. 진짜 이게 봄웜들 사이에서 대란이 나기도 하고 저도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리뷰 영상으로도 보여드렸었잖아요. 다들 혹시 기억하시나요? 근데 캔코블이 진짜 너무너무 예쁘기는 하지만 아쉬운 점을 뽑는다면 음영이 너무 적고 있더라도 밝은 음영 컬러들이 들어갔다는 점이었는데요. 이번에 나온 헬시 코랄 블러링이요. 캔코블의 peach pink coral 요 느낌은 가져가지만 캔코블보다 형광기 빠진 컬러들이 구성이 되고 음영 컬러가 더해져서 나온 제품이에요. 그리고 음영 컬러들도 요즘 추구미에 맞게 되게 부드럽게 나왔거든요. 캔코블이 되게 생기 있고 발랄했다면 이번 헬시 코랄 블러링이 조금 더 데일리하게 사계절 내내 쓰기에 좋겠죠. 봄웜분들이 진짜 너무 좋아할 색감 아닙니까? 그리고 또 음영에서 보시면요. 이쪽에 있는 컬러들은 좀 더 노란기가 돌고 이쪽에 있는 컬러들은 또 핑크기가 들어갔어요. 약간 구운 듯한 이런 포인트 컬러도 들어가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조합을 해주냐에 따라서 메이크업 느낌이 정말 달라지더라고요. 게다가 이번에 음영 컬러 넣어주면서도 진한 아이라이너 컬러 넣은 거 보이세요? 난 진짜 이런 컬러 챙겨주는 팔레트 사랑하거든요. 진짜 센스 만점. 그래서 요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 화사하고 생기 있는 코랄 메이크업부터 조금 더 분위기 있고 그윽하고 음영이 들어간 그런 메이크업도 할 수가 있고 더 다양한 메이크업 룩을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웨메 소브라는 제가 정말 좋아하기도 하고 영상에서도 자주 보여드리고, 사실 올리브영 섀도우 팔레트 추천한다? 하면 무조건 얘가 들어가거든요? 발림성, 발색력, 밀착력 부족한 점 없고 진짜 추천하고 싶은 섀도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 팔레트 이용한 아이 메이크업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그 전에 신상 하나 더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웨이크메이크 리얼 디파이닝 래쉬 마스카라 1호 디파인 픽싱입니다. 제가 테스트 제품을 계속 써보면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스토리에 잠깐 올렸었거든요. 도대체 어디 건지 너무 궁금하다. 기다리겠다.
했는데 바로 요겁니다. 정말 정말 잘 쓰고 있고 팁 자체가 일반적인 마스카라랑 조금 다르게 생겼거든요. 한쪽은 메탈 브러쉬 면으로 되어 있고요. 한쪽은 빗 모양으로 촘촘하게 콤 브러쉬 면이 있어요. 일단 처음에는 메탈 브러쉬 면으로 약간 지그재그 느낌으로다가 이제 속눈썹에 싹 묻혀요. 그러고 나서 콤 브러쉬 면으로 그냥 싹싹 빗어주면 되거든요. 근데 이때 내가 원하는 결 방향대로 조금 더 천천히 빗어 올려주면은 결까지 신경을 쓰면서 더 예쁘게 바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주면요, 되게 예쁘게 가닥 속눈썹으로 그냥 연출이 되거든요. 따로 트위저를 쓴다거나 뭐 툴이 필요 없고, 근데 그 가닥 속눈썹의 느낌이 <laughs> 되게 부자연스럽지도 않고 뭉침 정말 없고요. 되게 깔끔한데 좀 더 또렷하게 가닥가닥 존재감을 만들어주는 느낌으로 되거든요. 언더 마스카라 제가 하는 거 보시면은 좀 더 감이 오실 거예요. 바로바로 가닥가닥 이렇게 잡히는 느낌으로 또렷하게 되는 거 보이시죠? 마잉들 제가 지금 속눈썹 펌을 다시 안 받은 지 2달 정도가 돼가지고 모는 풀리고 모는 이렇게 올라가 있고 왔다리 갔다리 하는 지금 극악의 상태거든요. 이렇게 지저분한 상태인데도 얘가 픽싱을 되게 잘해주더라고요. 내려가 있던 친구들 이렇게 싹 올려주면서 컬링력도 좋고 지속력도 좋았어요. 워터프루프라서 번지는 것도 없고요. 저희 언니가 진짜 속눈썹이 엄청 잘 처지는데 요거 지속력 인정하더라고요. 컬러도 완전 또렷한 블랙이 아니라 애쉬 블랙 컬러여서 봄웜 선생님들은 그런 딥한 블랙이 눈에서 되게 떠보일 때가 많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진짜 찰떡같이 어울릴 컬러입니다. 그래서 너무 예쁜 헬시 코랄 블러링이랑 이 마스카라랑 같이 써서 아이 메이크업 룩 보여드릴게요.
펄이 들어간 화사한 핑크에 코랄 한 방울 들어간 컬러. 눈 가장 안쪽부터 해서 베이스로 깔아줍니다. 이 컬러 블러셔로도 진짜 예뻐요. 언더까지도 발라줄게요. 화사한 핑크 컬러랑 펄 들어간 코랄 컬러를 섞어서 쌍꺼풀 안쪽에 발라줄게요. 이번에 펄 들어간 컬러들이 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부드러운 음영 컬러들을 섞어서 1차로 눈 뒤쪽에 부드럽게 음영을 넣어줄게요. 살짝 핑크빛 들어간 브라운 컬러를 오늘 눈꼬리를 올려 그릴 거라서 그런 식으로 음영을 넣어주고 삼각존 쪽에 발라서 트이게 해줄게요. 진한 딥 브라운 컬러로 아이라인처럼 꼬리를 빼줄게요. 진짜 이거 아이라인 대신으로도 좋고 아이라인 풀기에도 딱 좋은 컬러. 이 컬러가 딱 쉐딩 같은 느낌의 회브라운이라서 이걸로 애교살 음영 넣어줄게요. 가장 밝은 컬러로 한번 애교살 밝혀주고 베이스로 발랐던 컬러 다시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살짝 구운 듯한 다운 코랄 컬러. 이거 꼭 쓰고 싶더라고요. 눈 앞머리 쪽에 넣어서 포인트로 색감 넣어줄게요. 그리고 뒤쪽 음영 한 번 더 잡아주면서 블렌딩 해주기. 마스카라 슥슥 발라줍니다. 진짜 깔끔하게 발리는데 또렷함은 전혀 놓치지 않았죠. 진짜 예쁘게 싹 모아주는 느낌?
이번에는 웨이크메이크 신상 립이에요. 웨이크메이크 헬시 글로우 밤 스틱. 마잉들 아직도 글로우 립이 굉장히 대세기는 하지만 이제 더워지고 여름이어서 솔직히 그렇게 무거운 글로우 립에는 손이 잘 안 가잖아요. 안 그래도 끈적거리는데 막 입술까지 답답하고 끈적하면 싫으니까 진짜 가볍게 슥슥 바르기 좋은 글로우 립 사주신다면 바로 요겁니다.
되게 무겁고 끈적한 그런 글로우 립보다 훨씬 가볍게 발리고 광택감도 자연스러운 스타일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발랐을 때 인위적인 나 광이에요 하는 그런 광이라기보다는 입술 속에서부터 촉촉함이 느껴지는 얇은 광감을 가지고 있어요. 끈적임도 진짜 없다 보니까 입술이 정말 편안하고요. 워낙 뭉침도 없고 부드러운 발림성을 가지고 있어서 되게 쉽게 쉽게 슥슥슥 바르기 좋은 립이에요. 발색이 강한 스타일은 아니고요. 자연스럽게 본연의 입술 컬러랑 어우러지는 스타일이라서 립에다가 자연스럽게 혈색 넣는 느낌으로 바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을 것 같고요. 나는 막 휘뚤마뚤 쓰는 그런 컬러 립밤 같은 거 쓰고 싶은데 컬러 쉐이드가 너무 부족해서 딱히 쓰고 싶은 게 없었다거나 여름이니까 너무 무겁고 끈적이는 제형 안 쓰고 싶으셨던 분들한테 너무 딱일 것 같아요. 총 10가지 컬러 나왔고요. 제가 입술 발색 다 보여드릴 텐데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원래 본연의 입술 색과 어우러지는 컬러니까 제가 바른 컬러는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호 피치 샤워. 살짝 누디한 느낌의 피치 베이지 컬러. 이거는 제 픽이에요. 봄라이트한테 추천이고 쌩얼 립으로도 쓰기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바르고 있는 컬러기도 합니다. 오늘 눈에다가 되게 힘을 줬기 때문에 입술에다가는 조금 힘을 빼봤어요. 2호 스위챗. 봄라이트한테 진짜 찰떡일 수밖에 없는 화사하고 생기 있는 피치 코랄 컬러감. 이것도 데일리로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요. 3호 애플 피즈. 혈색 넣으면서도 바르면 물먹 청량 레드 느낌이 예쁜 레드 컬러. 봄브라이트한테 추천하고요. 4호 아몬드 누드. 차분한 코랄 베이지인데 분위기 있는 느존 느낌도 나고 가을 뮤트가 데일리하게 쓰기에도 예쁠 것 같아요. 5호 로지냅. 이 컬러도 제 픽입니다. 뭔가 화사한데 묘하게 차분함 한 방울이 들어가서 은은하게 느껴지는 분위기가 너무 예쁜 웜 로즈예요. 봄웜 추천이고요. 6호 무디 핑크. 뽀용한 무드가 느껴지는 밝은 쿨 핑크 컬러. 그렇다고 너무 흰기 도는 느낌은 아니라서 여름 라이트가 데일리로 바르기에 좋을 것 같고요. 7호 베리 플러시. 미지근한 무드가 느껴지는 상큼 딸기 핑크 컬러. 6호보다 좀 더 채도감이 느껴져요. 봄라이트에서 여름 라이트 사이 추천입니다. 8호 프레쉬 핑크. 과즙이 팡팡 느껴지는 청량 핑크 컬러감. 엄청 푸른기 도는 핑크 컬러는 아니라서 봄브라이트에서 겨울 브라이트 사이를 추천해봅니다. 9호 모브 브리스. 차분하지만 또 너무 차분하지는 않은 부드러운 무드가 느껴지는 말린 장미 컬러인데요. 봄라이트한테 추천해볼게요. 10호 피그레드. 레드는 레드인데 무화과빛이 들어가서 오묘한 매력이 예쁘게 느껴졌던 컬러였어요. 봄브라이트 추천합니다. 제 픽은 1호 5호인데 마인들 어떤 게 마음에 들어요? 댓글에다가 남겨주세요. 마지막입니다. 웨이크메이크의 워터 블러링 레이어 틴트. 요게 사실 이번 신상은 아니기는 하지만 나온 지 얼마 안 된 제품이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번에 기획 구성도 되게 좋고 아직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이거 진짜 좋거든요? 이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웨이크메이크 워터 블러링 픽싱 틴트 요거 아시죠? 웨이크메이크가 원래도 이런 water blur 틴트 타입을 되게 잘했어요. 근데 웨이크메이크 선생님들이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 가져온 게 바로 요 틴트입니다.
촉촉하게 발리는데 픽싱되고 나면 보송해지면서 blurry해지는 water blur 타입이에요. 제형이 쫀쫀해서 되게 물기를 머금고 있는 겔 텍스처예요. 그래서 이게 진짜 수분감 있게 입술에 싹 스미는데 그러고 나면 겉이 뽀송뽀송해져요. 그럼에도 안쪽에는 물기를 머금은 느낌이 느껴져요. 그래서 정말 안 건조합니다. 물먹 블러링 틴트라고 해야 될까? 이런 워터 블러 틴트들 중에서 제일 이게 안 건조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안 건조합니다. 제가 입술 건조하다고 여러 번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안 건조하다고 하는 거면 정말 믿으셔도 됩니다. 근데 이런 틴트의 가장 큰 단점이 뭡니까, 여러분? 때처럼 밀리고 허옇게 막 요플레 현상 막 올라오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게 정말 적고요. 그리고 착색이 붉게 되는 것도 되게 덜해져서 특유의 바르고 나서 더 붉어지는 그런 느낌도 되게 없고 딱 본연의 컬러대로 잘 올라가는 스타일이에요. 각질이나 뭐 주름 부각도 없고 밀착도 잘 돼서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총 8가지 컬러인데 이거는 솔직히 팔목 발색보다 입술에 올렸을 때 느껴지는 발색이 좀 달라요. 그래서 테스트를 해보실 때는 손등보다는 꼭 입술에 해보셨으면 좋겠는 마음? 이 8가지 컬러들 중에 제 픽은 두 가지인데요. 1호 피치 웜스랑 3호 플러피 플라워. 1호 피치 웜스는 살구 베이지인데 피치 피치 섞여 있어요. 팔목 발색에서는 너무 노란기 돌아서 별로일 것 같았는데 막상 올리니까 진짜 예뻐요. 3호 플러피 플라워는 차분한 로즈 컬러인데 솔직히 이건 좀 칙칙해 보여서 저한테는 기대도 없었던 컬러였어요. 근데 입술에 올리면 칙칙한 느낌보다는 묘한 분위기가 느껴지는 정도의 로즈 핑크라서 예쁘더라고요. 1호를 베이스로 깔고 2호를 발라도 진짜 예뻐요. 베스트 컬러들은 립 펜슬까지 증정을 해줘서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번 올영 세일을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제가 웨이크메이크 신상 제품들 보여드려봤는데요. 이번 올영 세일에 되게 특별한 혜택들이 진짜 많거든요. 제가 딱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단 웨이크메이크 제품들 3만원 이상 구매를 하시면 4,000원이 할인이 된대요. 요거는 진짜 꼭 챙겨가셔야 되지 않나. 소프트 블러링 아이팔레트 올영 세일 기간 동안 33% 할인이 들어가고요. 6월 5일 단 하루만 38% 할인가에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리얼 디파이닝 래쉬 마스카라는 6월 3일에 하루 특가로 1+1 18,000원인데 12,800원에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헬시 글로우 밤 스틱 요거는 세일 기간 동안 28% 할인 들어가고요. 5월 31일 딱 하루만 31% 할인 들어간다고 합니다. 요거 구매하실 분들은 오늘 구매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얘는 또 특별한 이벤트가 있는 게 올영 세일 기간 동안 요거 제품 2개 구매하시고 리뷰 남겨주시면 미출시된 제품들이랑 미니 파우치로 구성이 된 그거를 드린다고 합니다. 2개 이상 구매하실 분들은 요거 이벤트 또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워터 블러링 레이어 틴트 올영 세일 동안 28% 할인 들어가고요. 6월 3일 단 하루만 31% 할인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베스트 컬러 4호, 6호 구매하셨을 때 립 펜슬이 증정이 된다는 거. 제가 오늘 보여드린 웨이크메이크 신상들 올영 세일 쇼핑하실 때 잊지 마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마잉들. 이번 세일 기간 동안 올영 세일 컨텐츠는 계속됩니다. 다른 영상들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우리 오늘도 의미 있는 하루 보내요. 안녕, 마잉들. 좋은 쇼핑 되세요.